자, 계속해서 대명사 파트의 십일 강, 십일 강을 한번 봅시다. 십일 강을 보니까 여기는 지금 뭐야? on하고 it, 그러지? on하고 it의 비교지. 자, 제가 지금 뭐 some 나오고 others 나오고 그 다음에 some 나오고 the others 나오고 그 다음에 순서가 정해져 있지 않은 두 개가 on, the other, 순서가 정해져 있지 않는 세 개가 on, another, the other. 기억나십니까? 기억나지? 그때 내가 a에 이 a나 an의 어원이 어디라겠어? on이라겠지. on. on이라겠지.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뭐냐? 이 on하고 있는데 on하고 it하고 있는데 on은 어쩐다 이 말이요? 정해져 있지 않는 명사를 지칭할 때 on을 지칭하는 거고 it은 정해진 명사 앞에 정해진 명사를 다시 한번 말을 할 때 쓰는 것이 뭐야? it이다 그 말이야. 그러니까 on과 it의 차이점은 정해진 것을 지칭하냐, 이 정해져 있지 않는 것을 지칭하냐, 이거에 따라 달라진다 그 말이야. 자, 한번 봐봅시다. 좀 이따 읽어보고. 자, 어, on은 a 플러스 명사, 이 정해지지 않는 명사, 정해지지 않는 것을 받을 때 뭘 쓴다고? on을 쓴다 이 말이야. 이 정해지지 않는 것을 받을 때. 자, 봐봐. If you need a dictionary. 자, 만약 네가 사전이 하나 필요하다면 내가 너에게 빌려줄게. 그러면 사전이 하나 필요하다면, 그러니까 이 사전이 될 수도 있고 전자사전이 될 수도 있고 이 여기 있는 핸드폰에 있는 사전일 수도 있고, 그지? 그러니까 특별하게 정해져 있지 않는 그냥 사전으로만 있는, 사전으로 뭔가 어휘나든가 이걸 살펴볼 수 있는 것만 어쩐다 있으면 된다 지금 그 말이야. 알겠지? 알겠지? 그러니까 여기서는 a dictionary가 어쩐다 어떤 특별한 이 영삼이의 사전 뭐 이게 아니라 이 그러니 그렇게 딱 정해져 있는 사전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사전, 사전 그냥 하나만 이 그런 의미가 된다. 이 사전이 필요하면 하나 빌려드릴게요. 그래서 a dictionary를 어쩐다 지칭하고 있다 그 말이야. 이 on이. 그런데 자, 여기 한번 봐보자. 셀 수 없는 명사는 어쩐다 on이 셀 수 없는 명사는 on이 대신할 수 없다는 것도 하나 알아놔. I like white coffee more than black coffee. 그래서 자, 이때 on은 어쩐다 뭐 이 커피, 커피는 셀 수 없는 명사거든. 이 셀 수 없는 명사니까 이 커피를 대신할 수는 없다 그 말이야. 그래서 그냥 I like white coffee more than black 그냥 이렇게 써줘야 한다 그 말이야. I like white coffee more than black 이렇게 써주는 게 맞다. 나는 블랙 커피보다는 화이트 커피가 뭐야? 크림 커피가 더 낫다 그 말이야. 이 크림 커피를 더 낫다. 그러니까 셀 수 없는 명사는 어쩐다? on으로 받지 않는다는 거. 이 on으로 받지 않는다는 거 하나 알아두십시오.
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it은 it은 뭐가 되겠어? the 플러스 명사. 이 it은 the 플러스 명사에 정해진 것을 받는다 그 말이야. 이 정해진 것을 받는다 그 말이야. 그래서 자, do you have a watch? 시계 있냐? 그럼 여기서 시계 있냐? 근데 일반적인 시계 하나 있냐? 그랬더니 자, 뭐라고 나와 있어? No, but my brother has. 그런데 나의 동생이 시계가 하나 있다 이 말이야. 이 근데 그 시계가 어쩐다? 어제 샀어. 그럼 어제 산 그 시계는 어쩐다? 바로 동생이 갖고 있는 바로 그 시계를 지칭하고 있다는 이야기야. 그러지? 그러니까 하지만 내 동생은 하나 있다 하는데 그 시계를 바로, 바로 어제 샀다는 이야기지. 어제. 어제 바로 그 산 그 시계를 지칭하니까 어쩐다? 정해져 있는 시계니까 뭐가 돼? it이 된다 그 말이야. 이 정해져 있는 시계니까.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야. 자, if you need a pen, 펜이 하나 필요하면 자, 내가 빌려줄게. 그럼 어쩐다고? 내가 펜이 여러 가지가 있어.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펜 그냥 아무거나 노란색 볼펜이 됐던 빨간색 볼펜이 됐던 검정 모나미 볼펜이 됐던 이 뭐 이런 거 그냥 아무 펜 하나만 빌려주면 된다 그 말이야. 그러니까 정해져 있지 않는 정해져 있지 않는 명사를 지칭하기 때문에 뭘로 받아야 돼? on으로 받아야 한다 그 말이야. 이 on으로. 아시겠죠? 이해 가? 그지? 이해 가지? 자, 그러면 계속해서 문제풀이로 한번 가봅시다. 이 문제풀이자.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문제 한번 봐봅시다. 자, 일 번 보자. I need a car. 해석 한번 해봐. 그렇지? I need a car, but I don't have enough money to buy one. 자, 내가 지금 차가, 차가 한 대 필요한데 차를 살 충분한 돈이 없다 그 말이지. 그러지? 그냥 막연한 차 한 대가 필요하다 그 말이야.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제일 좋은 차라는 뭐 이 A사의 뭔 차를 사야 그, 그러니까 다른 차 살 돈이 있는데 그 차를 살 돈이 없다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뭐가 되겠어? it이 되겠지, it이. 그거 아니야. 이 돈이 어쩐다? 예를 들어 한 삼천만 원 있어. 삼천만 원 있어. 삼천만 원 이하짜리 차를 살 수는 있는데 내가 정말 사고 싶은 차는 한 오천만 원 된다 이 말이야. 그럼 그 차를 살 돈이 없다. 그러면 뭐가 돼? 그때는 it이 되겠지. 이? 근데 여기서는 차가 한 대 필요한데 차를 살 만큼 충분한 어쩐다? 여유자금 돈이 없다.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뭘로? on으로 받아야 한다. 그 말이지. on으로. 자, whenever you get the opportunity. 자, 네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어쩌나 잊고 토론해라.
뭐 위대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에 대해서, 이? 특히 정신적인 면으로 위대한 사람들에 대한 인물에 대해서 어쩐다 읽고 토론해라 그 말이지. 그럼 여기서 결국에 받는 건 뭐야? 정신적으로 위대한 figures, figures, 이? 정신적으로 위대한 인물들 이 말이니까 복수의 의미지. 이 on의 복수는 뭐가 되겠어? ones. 여기서는 figures를 지칭하니까 뭐가 되겠어? ones가 되겠지, ones가. 이? 그러겠지. 자, I don't have a mobile phone. 핸드폰이 없는데, 자, my brother가 어쩐다? 하나 샀어. 하나 샀는데 어제 샀다 그 말이니까 하나 산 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는 하나를 샀고 어제 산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야? on it이 된다 그 말이지. on it이 된다 그 말이야. 자, 저기 택시가 한 대 온다. 자, 그걸 타자. 그러면 봐봐. 저기 택시가 한 대 오는데 그 택시는 정해졌어, 안 정해졌어? 지금 현재 오고 있는 바로 그 택시를 탄다 그 말 아니야. 그러지? 그러니까 이때는 뭐야? 그 오고 있는 택시는 어째? 정해져 있다 그 말이지. 그러잖아. 이? 그 택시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때는 뭐가 써야 돼? it을 써야 한다 그 말이지. 이? 오고 있는 그 택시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. 알겠어? 오고 있는 그 택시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. 자, 나는 나는 어쩐다? I like red wine better than white white one. 그러니까 뭐 백포도주보다는 이 red wine을 더 좋아한다 그 말이겠지. 그런데 아까 이 앞부분에 개념 설명할 때 어떤 이야기가 있었어? 어떤 이야기 있었어? 그러지. 셀 수 없는 명사는 어쩐다고? 받을 수, on으로 받을 수 없다 그랬지. 그러지. 셀 수 없는 명사는 on으로 받을 수 없다 했으니까 그냥 뭐가 되겠어? white 이렇게 되겠지. 그러지. 셀 수 없는 명사는 on으로 받을 수 없다 그런 얘기겠지. 그러지. 자, 지금 이번 강의에서는 on과 it의 차이점. on은 정해져 있지 않는 a 플러스 명사의 개념이고 it은 정해진 명사 the 플러스 명사의 개념, 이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